하나님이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와 목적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세 가지 사역, 즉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감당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예, 진리, 성경의 말씀을 가르치셨고, 무엇을 전파하셨습니까? 복음을 전파하셨고, 여러분 누구를 치유하셨냐면 이 땅의 모든 이들, 눌린 자, 갇힌 자, 약한 자, 앓는 자, 이 모든 사람들을 치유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진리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진리, 산상수훈의 말씀을 좀 나누고 넘어갈까 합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이라는 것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르침, 그러니까 사실 오늘 설교는 저희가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 산상수훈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 장, 육 장, 칠 장을 함께 읽으셔야지만 아, 오늘 설교가 좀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산상수훈이라는 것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이르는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는 뜻으로, 원래는 산 위에 오르셔서 전하셨다, 산상, 산 위에서 전하셨다라는 의미에서 산상이고요. 여러분, 수훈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계속하여 후세에 전하고 알리고 가르쳐서 지키게 해야만 하는 말씀. 산상수훈, 그러니까 산 위에 오르셔서 가르치신 말씀 가운데 내 자녀와 자손에게 계속하여 가르쳐 지키게 해야 되는 말씀, 이게 산상수훈의 말씀. 이 산상수훈이라는 말을 또 다른 말로 산상보훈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산상에서 전하셨던 보물과 같은 말씀, 보배와 같은 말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 이 산상수훈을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행동강령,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최소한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의 최소한의 행동강령, 이게 산상수훈이고, 기독교의 대헌장, 성경의 황금률이라고 말하는 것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이르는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설교의 내용. 여러분, 이 내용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도의 선, 성자 간디는 사실 기독교에 대하여 좋은 생각은 가졌지만 예수님을 믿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 간디가 일평생 살면서 매일 하던 루틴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매일 산상수훈을 읽는 거.
자신은 예수를 믿지 않지만 여러분, 이 산상수훈의 가르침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평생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며 매일 읽고 묵상했던 말씀, 이게 산상수훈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산상수훈의 내용을 좀 정리하여 드리자면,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마음이 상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이 말씀으로 시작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아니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복의 개념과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복의 개념이 전혀 다르죠. 이게 무슨 복이야 라고 생각이 들 만한 여덟 가지 복을 주님께서, 야 이게 진짜 복이야 라고 여덟 가지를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말씀이 나, 나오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빛과 소금의 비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과 율법의 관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왔다. 이게, 이게 세 번째의 말씀. 여러분, 네 번째 말씀은 무엇이느냐? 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보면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금해야 하는 것과 행해야 하는 것. 성도라면 세상 살면서 요거는 하지 말아야지 돼. 그리고 성도라면 세상 살면서 이것은 해야지 돼 라고 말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도라면 하지 말아야지 되는 여섯 가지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살인하지 말고, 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말고 비판하지 말고. 여러분, 요즘 우리 시대가 비난하고 비판하는 시대잖아요. 이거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성도라면 하지 말아야지 되는 여섯 번째, 어, 살인하지 말고, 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맹세하지 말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라. 이게 예수님께서 금한 여섯 가지. 그러면 성도라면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꼭 지켜야지 되는 것은 무엇일까? 원수를 사랑하라. 이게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그 다음에 기도하라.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어디서 와요? 내 힘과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다. 원수를 사랑하라, 기도하라, 금식하라, 구제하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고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좀 쌓아두라. 그리고 제발 내가 이거 얘기했는데 그냥 듣고만 있지 말고 구하고 찾고 좀 두드려라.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이게 예수님께서 성도들에게 요구하셨던 행해야지 될 것. 여러분, 다섯 번째는 무엇이냐? 이 마지막 때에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분별해야 된다. 예수님의 가르침, 이 설교의 흐름이 쭉 이거예요. 마지막 때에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분별해야지 된다. 그리고 여섯 번째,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로, 넓은 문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제발 좀 편하게 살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이 뭐예요? 편하게 예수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편하게 교회 다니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위하여 조금, 옆 사람이랑 인사하겠습니다. 불편하게 삽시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는요, 편리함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는요, 디지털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세계는 편하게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쉽고 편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살아가는 거, 그렇게 믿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모든 것들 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느냐? 야, 넓은 문으로만 다니지 말고 좁은 문으로 좀 들어가라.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이렇게 살아갈 때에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처럼 살지 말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이 살아갈 것이다. 이게 산상수훈에 쭉 이어지는 레파토리. 어, 첫 번째, 복의 개념을 이야기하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얘기하시고 율법과 예수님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금해야지 되는 것과 행해야지 되는 것을 이야기하시고 마지막 때 거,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분별하고 말씀하시고 좁은 문으로 좀 들어가라고 얘기하시고 반석 위에 지은 집과, 지은 집과 같은 지혜로운 삶을 살아라. 이게 산상수훈의 내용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지 되는 거, 뭐 각자 각자를 놓고 보면 이야기하고 설교해야지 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만 이 산상수훈 전체를 통하여 우리가 꼭 기억해야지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외치셨던 말씀이 뭡니까? 세례 요한도 이렇게 외쳤고 예수님도 동일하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쳤다는 거죠. 이 예수님의 외침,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 다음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 산상수훈 전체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너희가 좀 알아야 된다. 하나님 나라를 준비해야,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수 있는지, 너희가 인생 살아가는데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은 삶이 아니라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아, 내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아, 지혜로운 사람이었구나. 주님이 부르시는 날 웃으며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은 이런 곳이야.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준비해야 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야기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설교 가운데 핵심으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 세상의 방법과 사람의 시각과 시선과 하나님 나라와는 전혀 다르다는 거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소유와 쾌락과 인정과 승리와 형통이 복이라고 생각하죠? 네, 이 땅에서 가지는 것이, 누리는 것이, 맛보는 것이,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기는 것이, 그리고 잘 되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한다. 근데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이야기하는 첫 번째 팔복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말해요? 야, 그건 세상의 시각이고 방법이야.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가난한 것, 주린 것, 목마른 것, 오해와 핍박과 박해를 받는 것, 이게 복이야. 여기에 이제 아멘이 되셔야 말씀의 진리를 좀 깨달은 사람들이 되시는 거예요. 어이, 뭐지? 나는 소유가, 쾌락이, 인정이, 형통이, 승리가 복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주님께서는 제일 먼저 와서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것들이 복이 아니야. 가난한 거, 의에 주린 거, 목마른 거, 남들에게 지금 오해를 받아도 핍박을 받아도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거, 이게 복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남이 누리고 내가 드러나야 되죠. 어, 소금과 빛과 소금의 비유. 남, 남을 누르고 내가 드러나야 돼. 근데 빛과 소금의 비유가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남을 태워, 나를 태워, 나를 태워 남을 드러나게 해야 한다. 이게, 이게 빛과 소금 비유에 어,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노하고 간음하고 살인하고 거짓 맹세하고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과 싸워 이겨야 돼요. 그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왜 내가 손해봐? 어떻게 하든 이겨야지. 왜 내가 어, 참아야 돼? 이게 세상 사람들의 방법이에요. 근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는 거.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지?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전혀 다르네. 아니, 나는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주님은 그렇게 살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은 삶의 결과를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네. 여러분, 이 산상수훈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결론적으로 세상에 속해 세상의 방법대로 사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과 같이 마지막 순간에 와르르 한순간에 무너지지만, 맨 마지막에 주님이 부르실 때 어? 내가 잘못 살았네? 어? 어? 나는 이게 복이라고, 이게 맞다고, 이게 옳다고 살아왔는데 주님이 부르시는 그때가 딱 되면 내가 쌓아놓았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할 것이다. 이게, 이게 산상수훈의 결론이에요. 그러나 내가 얘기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늘의 방법을 따라 하늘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지금은 이 땅을 살아갈 때는 조금 바보처럼 조금 모자르게 이 뭐, 뭐, 저 사람은 왜, 왜 저렇게 살아가라는 오해와 핍박과 박해를 받을지라도 마지막 순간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에 야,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어, 그지? 아무렴 그럴 리가 있나. 세상 사람들의 시각에서는, 세상 사람들의 방법대로는 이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봐봐, 영혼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게 맞지, 이게 옳지 라고 생각하는 그거, 그게 마지막 순간에 올 것이다 라는 것이 산상수훈의 결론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상수훈의 내용이 참 많거든요. <laughs> 산상수훈의 내용이 참 많은데, 산상, 예수님이 공생애 처음 들어와서 제일 먼저, 제일 많이, 제일 중요하게 하셨던 설교의 내용, 이 내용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깨달으셔서 이 땅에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하늘의 방법으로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공중에 나는 새와 들에 핀 백합화처럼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고 하늘에 들어가 하늘에 속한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